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잔, 이렇게 생긴 돼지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아주 아주 간단한 종이접기예요. 자, 먼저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. 여기 왼쪽과 오른쪽이 만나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빙그르르 돌려준 다음에 여기 위쪽이랑 아래쪽이 만나도록 한 겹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한 겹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세모 모양이요. 그 다음 다시 펼쳐주시고요. 여기 안쪽을 이렇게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. 어떻게 접었는지 잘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반대쪽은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을 이만큼 삼각형 모양으로 접었다가 펼쳐서, 자, 여기 안쪽을 보여드리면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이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손잡이가 생기게끔 만들어서 눌러 접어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손잡이가 두 개나 생겼죠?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한쪽을 세모 모양으로 접고 다시 펼쳐서 요 한 겹을 벌려서 손가락을 집어넣고 여기를 펼쳐 눌러 접어주는 거예요. 요쪽도요.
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. 이제 요 한 겹을 아래쪽으로 접어줄게요. 여기 요쪽 가장자리가 여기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요렇게 접어주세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러면 여기가 꼭 다리처럼 됐어요. 반대쪽도 해볼게요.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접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코 부분을 이 안쪽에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접어서 안으로 넣어주세요. 이만큼 올려서 돼지코처럼 보이게 만들어 주시고요. 요 꼬리가 꼭 공룡 꼬리 같죠? 안 되니까 자, 이 부분도 여기를 안으로 집어넣어서 깊숙이 집어넣어서 꼬리가 안 보이게끔 만들어 주시면은 아주 간단한 돼지가 완성됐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주 간단한 돼지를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도 다 따라 접을 수 있었나요? 저는 여기까지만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엔 오늘보다 좀 더 어려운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